this song is... oh, 미국 오기 전에 분위기 좋은 술집에서 한번 약간 그 찐득찐득한 하바나를 한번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. Oh, Ja <laughs> <No? laughs> down。

한 타이밍이 좋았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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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저 정면으로 봤잖아요, 그거. So sexy. 그것도 웃겼어요 저. 근데 나도니싶기나세요 아직 우리 아는데 갑자기 나옵니 저기 있는 거야. 기가 진짜 찢어 놨죠 하바나로. 아이 키 평소에 털털하게, 근데 이런 걸 편해매고 막 <laughs> 끼부리잖아요. 막, 막 이렇게 하는데 춤출 때는 진짜 아예 다른 매력이 있거든요. 하, 어떻게 등장하지? 어떻게 하지? 이렇게 좀 고민하다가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올라갔죠. 올라가서 이제 그 누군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앞에 가서 제가 이렇게 약간 여기를 봐, 날 봐. 로켓맨 나우 약간 이런 식으로 한번 이렇게 좀 이렇게 신호를 줬죠. 근데 너무 좋았어. 그게 너무 좋았고.